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산입니다. 자, 4월 3주차를 맞이한 이산의 금요 경마방송입니다. 지난주 뭐 금요일까지만 해도 뭐 깜빡이 하나 맞춰놓고 빌빌빌 했는데, 그래도 다행스럽게 토요일 3경주 그리고 4경주, 저 역시 뭐 경주 자체를 좀 안 잊어버리려고 모바일 배팅도 간혹 합니다만은 해당 경주 3경주 당대감은 그렇게 불러드렸던 당대감은 놓고 공략을 했는데 3상승식 재미를 좀 봤습니다. 486배죠. 거의 뭐 490배 되는 배당, 저도 몇만 소액이지만은 몇만 원을 배팅을 했는데 돈이 좀 짭짤하게 들어왔던 경주였습니다. 자, 바로 이어지는 제주 4경주가 제가 뭐 태상도군이라는 마필 또 UCC에서도 굉장히 세게 불러드렸고, 그때 당시 강력하게 팔려줬던 11번 마필 9억 불이라는 마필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뒤로 돌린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걸음을 아껴놨던 2번 8번 백호보배 쪽으로 한 방으로 들어가자, 이렇게 뭐 다행스럽게 그냥 2번 8번 깔끔하게 그냥 쌍승시까지 뭐 이렇게 맞췄다가 자랑은 하고 싶진 않은데, 여하튼 쌍까지 그냥 1착 2착 이것 역시 3착까지 제가 불러드려도 후폭풍까지 들어오면서 굉장히 아주 3경주 4경주 자본금을 딱 만들어 놨고, 해당 경주 지금 5경주 메인 승부처 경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유채꽃 특별 경주였죠. 아쉽게도 안개로 취소가 돼가지고 메인 승부처 경주는 승부를 제대로 보질 못했습니다. 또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지금 저를 이렇게 5경주까지 이렇게 청취를 해주셨는데, 사실 그 저희가 안개로 취소가 된 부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가 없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죄송스러운 마음이 굉장히 앞서요. 그래도 공돈이 날아가는 건데 뭐 해당 경주 취소가 되는 바람에 여튼 그런 마음적인 사실 부담을 안고 또 이번 주 꼭 그런 부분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드리려고 또 금주 역시 열심히 했습니다. 제주마가 2, 3, 4, 5 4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는데 제주마 쪽으로 다 포인트를 잡고 있습니다. 자, 2경주와 4경주 같은 맥락이에요. 1800점 이하의 마필들 경주거리 900m 두 개 다 1800점 이하의 경주인데 제가 보는 관심에 두고 있는 마필들이 출전을 하다 보니까 2경주, 4경주 관심 높게 보고 있습니다. 나머지 해당 경주 뭐 한라마가 딱 한 개 경주, 1경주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이번 한라마 같은 경우에도 미리 지금 핸디캡에 공지가 돼 있던 경주여서 여느 때보다도 조교 관찰 열심히 잘 해놨기 때문에 풀어쓰기에서 한 마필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주 1경주부터 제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입니다. 한라마 2등급 900점 이하의 마필들입니다. 경주거리 1400m 총 12의 마필들이 준비를 해놓고 있고, 최고검사 지금 3월 말을 기준으로 지금 최고검사를 하고 나서 지금 마필들 컨디션이 지금은 나쁘다 좋다를 얘기를 못해요. 거의 다 이제 걸음에 예전 좋을 때 걸음들을 다 올려놨다는 부분. 다만 워낙 먹성이 좋은 마필들이 지금 덜어 있는데, 그런 마필들이 지금 연일 진짜 하루도 쉬지 않고 굉장히 땀복 착용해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체중 조절에 심혈을 기울였는데, 과연 해당 당일날 체중이 과연 원하는 만큼 빠져졌는지가 좀 궁금한 마필들도 더러 있습니다. 자, 우선 지금 뭐 거의 뭐 첫거리 승군전 뭐 다 모든 마필들이 다 그렇게 보이는데, 뭐 이런 러브홀릭이나 뭐 이 1대8한 이런 마필들 외에는 지금 인기를 팔려줄 수 있는 5번 마필 금마루도 너무 허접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이런 마필도 지금 1200도 이제 처음 뛰는 마필이긴 하지만은 워낙 혈통 기대치도 있고 좋은 마필이다 보니까 그냥 또 이런 마필을 놓고 또 공략할 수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관심권 1순위로 자신있게 보고 있는 마필이 지금 뭐 8번 마필 윈드벨 굉장히 많이 팔려주겠지만 이 마필 지금 땀복 착용해가지고 굉장히 공을 들이긴 했어요, 사실. 하지만 현장에서 원하는 만큼 살이 체중이 절대 찌지 말아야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좀 현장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 관심 1순위로 보고 있는 마필은 원게이트에 있는 1번 마필 강남 여걸입니다. 자, 이 마필 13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마필이고, 지금 소속조에서 계속해서 조교자를 번갈아 가면서 마필 지금 뭐 주로 반대로 돌았다가 또 정상주로 정상 훈련을 하면서 굉장히 지금 타마필에 약간 겁이 있어서 눈가면을 씌우긴 했지만은 마필 자체에서는 굉장히 지금 걸음걸이나 모든 부분이 지금 완성도에 가깝다라는 부분이 제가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또 선행 마필이에요. 굉장히 좀 앞선을 좀 빨리 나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지금 다른 마필들도 지금 선행권이 굉장히 세긴 하지만은 차분하게만 전개를 해준다면은 충분히 우승까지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나머지 마필들 제가 불러드렸던 5번 마필 금마로와 8번 마필 윈드벨 어차피 다 인기권 속에 있는 마필들이고, 약간 외곽에 있는 마필 중에 한 마필이 지금 9번 마필 한바탕이에요. 문현정 기수 등장이고, 자, 이 마필 역시 지금 7조에서 출전하고 7조에 있는 한라 마필 충룡 비반하는 마필과 굉장히 지금 오랫동안 또 지구력 보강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굉장히 전력을 가다담았는데, 이런 마필 같은 경우에는 약간 늦은 전개, 아니 이 추입 마필이다 보니까 약간 뒤에서 올라오는 마필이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이런 경주거리 1400m 좀 늘어난 거리가 오히려 더 유리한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조금 더 관심권에 두는 마필입니다. 최대 이변 마필로는 4번 마필 러브 홀릭이에요. 이 마필 분명히 해결을 해야 되는 마필인데 생각보다 지금 구조로 마방 이적을 하고 나서 도통 지금 예전 좋을 때 걸음을 못 올리긴 했지만은 분명히 잠재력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무시하면 안 되는 마필입니다. 자, 저는 큰 이변이 없으면은 현장에서 뭐 8번 마필 윈드벨이 지금 체중 조절이 됐다 싶으면은 이 마필 놓고 공략을 할 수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one gate 있는 1번 마필 강남역을 놓고 공략을 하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있는 경주입니다. 자, 1경주였습니다. 자, 해당 경주가 지금 제가 좀 일찍 서둘러 가지고 안고 가는 승부처 경주입니다. 1800점 이하의 핸디캡 경주고 지금 12마필 준비를 해놓은 마필인데, 지금 내 뛰었던 마필들 고만고만한 마필들이에요 사실. 하지만 지금 눈에 띄게 지금 예전 좋을 때 걸음을 올려놓은 지금 9번 마필 승일교 지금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중에서는 최고 부중을 부여를 받았지만은 마필 살아났습니다. 예전 좋을 때 걸음 분명히 올려놨기 때문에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지금 너무 기복을 보이기 때문에 좀 안 팔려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승일교 꼭 관심에 두셔야 되고, 여기 뭐 존경이라든가 그 뒤로 있는 뭐 끝번 신청을 한 12번 마필 광명이 새벽, one gate 있는 1번 마필 불산 요정, 뭐 내 고만고만하게 다 팔려줄 마필들이에요. 또 승군전 맞이한 점핑 출전하고 있는 7번 마필 금빛 열매까지 지금 팔려줄 마필이 1번, 7번, 뭐 10번, 12번 이 정도는 인기권에 있는데 9번 마필 승일교 당일 만약에 현장에서 덜덜하게 팔린다면은 한번 놓고 공략을 해볼게 이렇게 굉장히 지금 기대되는 경주이기도 합니다. 제가 불러드린 마필들로 좀 조합하시면서 저는 승부처 경주이기 때문에 약간 말을 아끼고 현장에서 꼭 적중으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자, 단촐한 7두의 마필들이 출전하고 있는 3000점 이하의 마필들입니다. 뭐 지금 여기서는 뭐 사두를 불러줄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해당 지금 직전까지 1800점 이하에서 뛰었던 마필들 중에 지금 인기 마필이 6번 마필 홈런 강자와 7번 마필 99중인데, 앞으로 지금 보여줄 걸음이 더 있는 7번 마필 99중은 마반 안에 이렇게 참고를 해서 갈 수 있지만 6번 마필 홈런 강자는 지금 조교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조교 내용에서도. 그리고 예전 좋을 때 같이 그 힘이 찬 부분이 좀 미흡하다는 부분에서 6번 마필 홈런 강자는 뒤로 돌리고, 제가 관리 마필이 4번 마필 미래동산입니다. 사실. 자, 이 마필 지난번에도 지금 뭐 사실 제가 불러드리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기대에 못 미치게 그 기승을 했지만은, 자, 이번에 짧아졌어요. 지난번보다는 경주거리가 좀 짧아졌고, 약간 자유형식 마필이긴 하지만은 이 마필 진짜 무시하면 안 되는 마필이고, 혈통도 좋은 마필에다가 저 조교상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걸음 자체도 전혀 이상이 없기 때문에 4번 마필 꼭 관심에 두셔야 됩니다. 여기에 지금 지난번에도 지금 제주 경마장에서 이 마필 조교 상태를 본 마필 이렇게 책을 쓰시거나 이렇게 예상하시는 분들이 계속 관심에 두는 마필이죠. 원게이트에 있는 1번 마필 장백청지. 이번에는 지금 간만에 또 안쪽질로 좋아졌기 때문에 좀 아끼지 말고 좀 열심히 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1번, 4번, 7번, 1번, 4번, 7번이에요. 1번, 4번, 7번. 3두 단단한 압축에 2번 마필 제주바다. 자, 이 마필도 지금 항상 따라가는 마필이라서 세게 노림수는 못 안고 가지만은 초반부터 끝나는 종반 타임까지 꾸준한 그 펄롱 타임을 유지하는 마필입니다. 그만큼 전개가 풀리면은 이런 마필도 꼭 무시하면 안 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1번, 4번, 7번 이 3도 압축에 제주 바다만 좀 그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제가 안고 가는 승부처 경주고, 이번 경주는 좀 죄송스럽더라도 마반을 좀 제가 단단하게 숨겨야 될 마필이 있는데, 우선 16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2번 마필 한백 선장이라는 마필과 그리고 12번 마필 흑룡 보배라는 마필, 이 16동에 있는 이 두 마필에 대해서는 무조건 관심을 두셔야 됩니다. 자, 이 중에서도 지금 끝번 신청한 12번 마필 흑룡보배, 이 마필 지금 아직 어린 마필이에요. 사전 삼성짜리 아주 좋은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인데, 마필이 아직 어리다 보니까 약간 발주기에 약간의 기립도 있고 또 자세도 불량하다 보니까 끝번 신청을 해놓긴 했는데 아무래도 주기수 등짝을 하고 있는 흑룡보배 이거 분명히 상위 등급에 올라와서 지금 뛰고 있지만은 분명히 기록 단축 가능한 마필이기 때문에 꼭 관심에 두시고, 나머지 마필들은 제가 오픈을 못하는 부분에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면서 승부처 경주인 만큼 4경주 꼭 환수 굉장히 잘 나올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최하 20배 이상을 공략을 하는 경주인데 불러드린 두 마필은 꼭 안고 가야 되는 마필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해당 경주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마 3000점 이하의 핸디캡 경주입니다. 뭐 단촐하게 지금 9두의 마필들이 출전하고 있고, 나름대로 이번 금요 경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축마도 있고, 또 축마를 세워도 그 축마들이 지금 이변이 덜 나올 경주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번 해당 경주 5경주 같은 경우에도 큰 이변보다는 인기권 압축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난번 굉장히 많은 인기를 차지해놓고 착수만 먹었던 마필이죠. 3번 마필 3다지존. 다시 강수환 기수가 계속해서 조교를 시키다가 갑자기 조교보로 지금 조교보가 지금 다시 손을 대기 시작했는데, 마필 지난번이나 지금이나 굉장히 상태가 좋고 이상이 없다는 부분, 3번 마필 3다지존 놓고 때리겠다 지금 마음 먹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지난번에 제가 이 마필 놓고 승부를 걸었어요. 뭐 인기 1위였고, 근데 아예 뭐 박성광 기수가 사건을 돌고 나서 한 100m 지점까지는 굉장히 열심히 잘 밀고 오다가 아주 그냥 뭐 땅을 팠는데, 예, 자 이번에 지난번보다는 경주거리가 짧아졌고 또 앞선을 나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여기다 또 문성우 기수 등짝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나은 경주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3번, 2번. 여기에 지금 뭐 한 마필 더 말씀드리면은 직전에서 원게이트에서 뭐 굉장히 좋은 선두력으로 마무리까지 아주 잘 냈던 마필이죠. 9번 마필 무무 태왕인데, 자 이번엔 지난번하고 아주 지금 180도 지금 상황이 바뀌긴 했어요. 게이트 자체도 외곽으로 밀려있고, 조교도 지금 지난번에는 지금 김준호 기수가 조교를 시키다가 다 이번엔 금주부터는 또 조교사가 또 손을 대면서 이상은 없습니다. 마필. 이렇게 3번, 2번, 9번 딱 3도 압축에 원게이트에 있는 1번 마필 사령관. 지금 박기영 기수 원정조교 13조에 가서 굉장히 공을 들이는데 너무 날아다녀요. 박기영 기수가 지금 지난번에 그 1000m 경주에서도 초반은 잘 붙었다가 막판에 아쉬움을 보이긴 했지만은 저는 잘라드렸어요. 예, 제가 이 사령관 게임에 제가 10번, 1번, 7번 이거 딱 잡아드리면서 뭐 486배 뭐 항구를 시켰던 경주, 해당 경주인데, 자, 이번엔 그때 당시 경주보다는 좀 더 만만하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에는 사령관까지는 안고 가셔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4월 20일 금요경마였습니다. 자, 토요 경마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